안녕하세요. 얼로이 스노보드의 설계자 그리고 공동대표 개츠비 강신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에 얼로이 스노보드가 국내 입고가 돼가지고 얼로이 스노보드의 플래그십 모델인 The One 160 사이즈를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The One 같은 경우는 제가 한 6년 전에 고안을 한 모델이고요. 이 데크 같은 경우는 프리스타일 파이프에도 좋고 kicker에도 좋고 무엇보다 라이딩에도 좋은데, 일단은 파이프에 좀 더 좋도록 설계가 됐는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파이프 데크가 라이딩에는 무조건 거의 파이프에 좋은 데크는 라이딩에도 좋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이 데크가 올 시즌에 어떻게 변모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160 사이즈는 이번에 새로 출시되는 사이즈고요. 다른 사이즈는 153, 157, 그리고 160 사이즈로 이렇게 구분돼서 나뉘어서 출고가 제작이 되었습니다. 베이스는 ISO 7816 nano high speed base, 굉장히 빠르고 왁스도 잘 먹고 내마모성도 좋은 레이싱 베이스에서 top class base입니다. 그리고 역시 얼로이 스노보드의 정수인 크로닉 부스터 metal strip 합금, 그거보다 이 스프링형성으로는 굉장히 반발력이 높은 크롬 니켈 합금인데요. 다른 모델들은 0.2mm 두께가 들어가는데 그거보다는 한 25% 얇고 25% 정도 가벼운 0.15mm 두께가 UH 엣지 쪽으로 길게 길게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역시 지난 검정색 호랑이, 검정색 더원과 굉장히 비슷한 맛을 주겠지만 이번 시즌은 좀 달라졌어요. 일단은 무게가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 지난 시즌보다는 한 60에서 80g 정도가 가벼워졌고요. flex 같은 경우도 지난번보다는 한 반 포인트에서 한 포인트 사이 정도가 좀 말랑해졌습니다. 하지만 camber는 한 8mm에서 10mm 정도로 다소 높은 편이고, 얼로이 스노보드는 다 camber가 높습니다. 카빙에 좋도록 그렇게 제작이 되었으니까요. 역시 그리고 카본 소재가 크로닉 부스터를 X자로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노즈랑 테일에 쓸데없는 torsion을 반감을 시키고 좀 더 단단한 카빙, 그리고 알리를 쳤을 때 반발력을 빵 치고 나가기 위해서 그렇게 제작이 됐고요. 얼로이 스노보드는 이번 시즌에는 굉장히 단단한 폴리머를 U자 형태로 노즈랑 팁에 가미를 했는데, 허리나 뭐 이쪽 부분들은 좀 다소 말랑해졌을지는 몰라도 노즈랑 테일은 이전 시즌보다는 30% 정도는 더 단단해졌으면 느낄 것입니다. 전에는 좀 말랑했는데 이게 잘 굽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역시 얼로이 스노보드는 world class quality답게 평탄성이 굉장히 좋은 게끔 나왔습니다.
또한 코어 아래는 프리스타일 slingshot 테크놀로지가 들어가 있는데 binding 아래쪽으로 굉장히 얇은 카본이 V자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이는 여러분들이 팝을 칠 때 그리고 carving을 할 때 좀 더 빠른 반발력과 반응력을 그리고 에너지 전달력을 도모하면서 킥을 쳤을 때도 좀 더 강하게 칠 수 있게, 여러분들의 힘을 버틸 수 있게, 또한 그 여러분들이 kicker나 파이프에서 아니면 ground trick 뭐 한방 트릭을 했었을 때 toe 쪽 heel edge에 그쪽 landing을 하면은 deck가 많이 망가지는데 코어가 많이 파쇄가 되는데 그것을 최대한 방지하고자 이 torsion에 꺾이는 방향 그 반대 방향으로 얇은 카본을 배열해서 그것도 현저히 파손을 현저히 줄여줬습니다. 그래서 지난 두 시즌 동안은 얼로이 스노보드가 라이더들은 물론 고객분들도 파손이 돼가지고 warranty나 그런 AS 요청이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자, 이번 시즌 The One 사이즈도 더 다양해졌고 훨씬 더 성능은 업그레이드 됐고 디자인도 굉장히 멋있어졌죠. 예, 케데헌도 살짝 생각이 나고 round deck지만 round deck에 국한하지 않는 이 ALLOY THE ONE. 참고로 이 160 사이즈는 허리폭이 258mm, side cut은 9.8m입니다. 그래서 semi-hammer로 범주도 들어가는 round deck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riding, park, 파이프, 물론 멋진 전향각 아니면 덕분 riding까지 모두 섭렵할 수 있는 ultimate machine입니다. 여러분 2025년 ALLOY THE ONE 기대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개츠비 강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